이거는 붉은 판금 이거 써보자. 이거 쓰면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아. 21렙이었나? 어쨌든 그런 장비지만 딜이 조금만이라도 들어가면은 네.
A few moments later.
길게 한방 원. 아하, 아파요. 오, 아, 내가 왜 나갔을까? 자, 그러면은 25로 하자. 그래, 25로 한번 해보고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가 내가 너무 안 단다 싶으면은 템 바꾸는 걸로. 아래 두 번 긁어주시고 점프. 1 and 2. 아래 두 번 착착. 어퍼컷 한 번, 아니 한 번, 두 번 긁어주고 다시가 아래 한 번 때려주시고 길게 한 번. 어야, 탓, 탓, 탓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아, 젠장. 아, 나 샹. 넘어뜨리고 쫙 긁어주시면 게임 끝났죠. 덤벼. 하나, 둘, 닷. 1 and 2. 야, 막았어요. 아래치기. 하나. 궁 그대로 써주시면, 오, 디 많이 들었다. 하나, 둘, 셋. 다 피했냐? 자식아. 누가 피해? 오, 핫. 완벽. 점프킬. 아, 또 힐하냐, 니는? 그만 좀 힐해. 야, 씨, 미안하다, 야. <laughs> 드럽게 아프네. 아래 두 번 먼저 긁어주고, 하나, 둘, 자식이요! 핫, 1 and 2. 아하하. 함부로 제 무게 맞으면 안 되는데요. 1 and 2. 아래치기, 두 번 치기. 자식아. 긁어주면 마무리! 완벽.